안녕하세요. 네이버 최고의 부동산 카페 아름다운내집갖기 매니저 청개구리입니다. 자, 분양가 시즌2 13화고요. 선별단지는 10번째입니다. 자, 어느 단지냐? 핫할단지죠. 북수원 이목지구 디에트르더리체. 사실 얘가 1단지, 2단지, 2단지가 있는데요. 이번에 1단지를 먼저 분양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아직 공고는 나오지 않았어요. 일단 1순위 예정일은 나왔는데 공고가 나오지 않아서 이 같은 경우에는 공고일 이전에 지금 이 영상을 찍어드리고, 그다음에 공고가 나오면 분양가를 좀 더 정확히 갖고 한 번 더 찍을 수도 있는 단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은 그러니까 1단지와 2단지가 딱 같이 얘기할 건데요. 전반적인 디에트르 더 리체가 어떤 투자 가치가 있는지 이걸 좀 분석하는 영상이다. 그리고 공고가 나오면 분양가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 좀 더 자세하게 분석해드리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이 북수원 이목지구 디에트르 더 리체, 이름이 좀 길어요. 이목 디에트르 이렇게 부르죠. 이목 디에트르에 대한 제 한 줄 평은 어떠냐? 이렇습니다. 오랜만에 쓰는 말인데요. 가즈아란 말이 있죠. 예. 제가 이 단어를 좋아한다고는 얘기는 않는데 여기다 쓴 이유는 얘 같은 경우에 분양가가 정확히 얼마에 나올지, 물론 예상가격은 제가 써놨습니다. 그 예상가격대로만 나와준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투자 마진이 있는, 안전 마진이 있는 괜찮은 단지가 아닌가 해서 잘 쓰지 않는 요 단어를 한번 써봤어요. 예, 욕을 먹을 수도 있겠죠. 자, 넘어가세요. 일단 이 이목 디에트르 선별단지로, 저희가 선별단지가 아닌 단지들이 이제 스피드 분양으로 짧게 소개해드리는데 얘는 선별단지를 선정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유가 있겠죠. 자, 이유를 보면요. 첫 번째, 기본적인 투자성 갖춰진 단지입니다. 왜냐? 일단 대단지예요. 1, 2단지 합해서 2500세대입니다. 그냥 대규모가 아니라 상당히 거대한 규모죠. 물론 수원 지역에는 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화서라든가 이런 지역에 요 근처에 이런 좀 대규모 단지 많기는 합니다. 얘도 그런 대규모 단지다. 일단 대규모 단지가 갖는 투자성에 대해서는 뭐 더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상당한 규모의 단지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지역 핵심 단지입니다. 이목지구가 이번에 새로 개발되는 지구잖아요. 거기에 얘 외에도 몇 개가 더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 얘가 가장 규모라든가 여러 면에서 봤을 때 핵심이 되는 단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세 번째, 역세권 및 GTX 인동선 이렇게 제가 써놨는데요. 일단 성균관대역이라고 1호선역이죠. 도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얘가 27년도에 입주 예정이거든요. 바로 그 다음 연도인 28년도에 GTX C노선이 예정돼 있죠. 멀지 않은 여기서 성균관대역에서 한 정거장은 의왕역인데 의왕역에 그 GTX가 개통이 됩니다. 그게 호재고요. 또 하나 인동선이라고 그러죠. 동탄 인덕원선이라고 얘기하는데 106정거장이라고 해서 이목지구에서 가까운 교육원 삼거리라고 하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에 또 얘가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이런 역세권으로서의 어떤 면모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러 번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역세권은 가격 하방 경직성을 좀 갖게 되죠. 이 같은 경우 현재도 1호선 성균관대역이 있는데 추후에 GTX 이용이라든가 인동선 이용이 용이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투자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번째로 좀 이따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자체 주거환경이 상당히 우수한 단지입니다. 이건 상당히 특이한 단지예요. 좀 이따 보도록 할 거고요. 따라서 이런 걸 봤을 때 적어도 가격 하방 경직성을 많이 갖고 있는 단지다. 따라서 투자성이 높다 이렇게 평가했고요. 두 번째, 얘를 선별단지로 선정한 이유, 분양시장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필수단지입니다. 왜냐? 일단 수원 큰 도시죠. 서울 수도권 남부에서는 가장 큰 도시라고 볼 수도 있겠죠. 여러분 잘 아시는 광교라든가 영통이라든가 여러 지역들이 있고요. 정자지구 있고, 자, 지역 관심도가 높습니다. 최근에 특히나 화제성이 있는데요. 수원에서 올 상반기에 10억대 분양들이 이루어졌어요. 국평 기준. 근데 걔네들이 완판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예상하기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 이목 디에트르도 거의 10억 선에 나오지 않을까. 옵션 포함해서 최고가 기준입니다. 기준층 이런 거 말고요. 최고가 10억에 분양될 것 같기도 한데, 그랬을 때 과연 최근의 흐름, 수원에서 국평 10억 이상의 분양이 완판되는 이 흐름을 갖다가 과연 얘가 이어갈 수 있는가, 이걸 볼 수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선별단지로 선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언제나 그렇지만 요거보다 요거 때문이죠. 그렇죠? 요 투자성 때문에 얘가 선별단지에 선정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목지구 디에트르 더 리체 기본 정보 보여드릴게요. 일단 1단지를 중심으로, 왜냐면 얘가 1단지가 먼저 있고요. 2단지는 아직 분양 일정은 안 나왔습니다. 뭐 예상에는 그렇게 큰 차이를 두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요. 일단 9월 1단지가 분양 예정입니다. 9월 20일 1순위 예정. 이건 어딨냐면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청약 안내 청약 일정에 이렇게 떠 있어요. 보시면 바로 추석 연휴 끝나자마자 특별공급 1순위 예정돼 있습니다. 아직 공고는 안 나왔지만 이렇게 이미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9월 20일에 1순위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역세권입니다. 성균관대역 GTX 인동선. 자, 지도 잠깐 보시면요, 요렇습니다. 자, 여기 수원 보이시죠? 북수원 이목지구 디에트르. 여기가 1단지, 여기가 2단지예요. 이렇게 찍어보면 컬러로 표시되는 데가 이목지구 전체고요. 여기가 1단지, 여기가 2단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역 여기 있죠. 성균관대역 있습니다. 거리 재기를 해보면요, 2단지 가까운 곳에서는 요 도로 따라서 봤을 때 568m, 600m 정도 되고요. 도보 9분 거리, 도보권 충분합니다. 다만 요거는 지금 2단지에서 찍었을 때고요. 이번에 분양한 1단지에서 찍으면은 가장 가까운 쪽으로 하더라도 좀 더 걸리죠. 850m, 도보 13분 정도 거리가 걸립니다. 물론 단지 위치에 따라서, 단지 동별 위치에 따라서 조금 더 다를 수도 있고요. 여하튼 도보는 어느 정도 가능한 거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성대역이. 그리고 또 하나, 얘가 27년도에 들어가게 되는데 지금 예상은 원래 얘가 27년 2월 정도 예상했는데 지금 그냥 쭉 밀렸거든요. 따라서 입주도 좀 밀려서 제 예상에는 27년 하반기 정도에 들어갈 것 같은데 정확한 이제 공고 나와야겠죠. 자, 그랬을 때 27년 중반 이후에 들어갔을 때 어디? 여기 성균관대역 다음 역이 바로 의왕역인데 여기 GTX-C가 들어오게 되죠. 요 다음 역은 수원역이고요. 따라서 뭐 요즘 뭐 셔틀들을 많이 운행하시던데 여기서 이 의왕역을 셔틀을 운행할지 아니면 여기서 도보에서 성균관대역에서 한 정거장 가면은 이제 의왕역이기 때문에 GTX-C도 용이하다, 요걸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동인선, 인동선이라고도 하고, 동탄 인덕원선이 있어요. 거기에 106정거장이 하나 생기는데 어디 생기느냐? 여기 보이시나요? 교육원 상거리라고 여기 생깁니다. 여기. 그러면 어디냐? 이목지구가 여기잖아요. 그렇죠? 1, 2단지가. 즉 여기에 이제 106번역 인동선이 생기는데, 자, 여기까지 거리는 얼마냐? 여기는 이쪽에서 가게 되겠죠.
이렇게 찍었을 때 2단지 끝부분에서는 1.1km 정도, 도보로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17분 못 걷는 건 아니지만, 또 하나 1단지에서도 비슷합니다. 왜냐면 1단지는 여기 공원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어차피 가로질러 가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1.1km 선, 이렇게 도보 약 15분 정도 거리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27년 들어갔을 때 일단 성대역 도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인덕원선에 생기는 106번 정거장역 여기까지도 조금 멀긴 하지만 도보가 불가능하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셔틀 같은 걸 운행한다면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또 하나 GTX-C도 이용이 어려운 게 아닙니다. 성균관대역에서 딱 한 정거장 가면은 의왕역이기 때문에 GTX 이용해도 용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돌아와서요. 자, 그래서 역세권 현재는 성균관대역이 있고 추후에 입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GTX-C라든가 인동선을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1단지는요 768세대입니다. 그리고 2단지가 좀 커요. 1740세대, 합해서 2512세대 대규모 단지다. 그 중에서 일단 분양 예정 날짜가 나온 건 요거 1단지 770세대. 얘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게 전세대가 1단지는 84형 국민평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에 2단지는 나중에 또 한번 말씀드리겠지만은 84형 이외에 다른 형들, 좀 더 큰 형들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입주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27년 중반기 이후로 추정합니다. 원래 27년 2월 예정으로 돼 있었는데 이게 분양이 지금 한 거의 6개월 밀렸거든요. 그럼 그에 따라서 아마 입주도 좀 늦춰지지 않을까. 따라서 27년 하반기 정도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정확한 건 이제 뭐 추후에 공고가 나와봐야 알겠죠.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죠. 27년 하반기, 중반기든 뭐 하반기든 뭐 큰 차이는 없으니까요. 지금부터 3년 뒤에요. 이거는 다른 영상들에서 말씀 많이 드렸었죠. 지금 현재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기 시작할 거고요. 9월부터 이제 미국부터 시작해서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겠죠. 기준금리가. 그에 따라서 시장금리도 당장 안 움직이겠지만 그로부터 지금 27년이면 한 3년 정도 뒤잖아요. 그럼 금리는 상당히 많이 내려가서 안정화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과거 금리 인하시를 고려했을 때 금리가 인하한다고 해서 곧장 부동산 전체가 상승기로 돌아서 이러지는 않습니다. 요즘 뭐 전고점 돌파한 데들 있지만 보통은 금리 인하하고 나서 저점에서 안정기, 금리 안정기가 이루어지고 2년 정도 지나야지 사람들이 부동산을 본격적으로 2, 3급지 포함해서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20대 중하반기면 딱 시기가 그런 과거 경험 봤을 때 나쁜 시기 아닙니다. 따라서 지금 계약을 해 두시고 중도금 내시면서 있다가 요때 들어가셨을 때 신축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나쁘지 않다. 더군다나 거의 3년에 가까운 아마 입주 대기기간이 있기 때문에 최근 같은 상황에서 보면 이 긴 기간, 3년 정도의 기간이 나쁘지 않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얘도 그런 단지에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분양가 제일 중요한데요. 아직 공고 안 나왔습니다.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 나올 것 같은데 20일 1순위 예정이니까. 얘 그 분양가에 대한 설왕설래가 많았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9억대만 나와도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화서 푸르지오라는 단지가 있어요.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걔가 얼마 전까지 10억, 11억 이랬는데 지금 13억까지 올라버렸습니다. 따라서 얘도 그거에 맞춰서 좀 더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 개인적인 예상입니다. 당연히 이거보다 더 낮게 나오기를 저는 바랍니다. 저희 회원님들도 그럴 거고요. 일단은 10억대 최고층이고 옵션을 다 포함한 가격, 기본 분양가 말고요. 옵션, 풀옵션 포함했을 때 84타입에서 최고가 아마 10억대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거 갖고 한번 분석을 해볼 거예요. 그거보다 싸게 나오면 더 좋겠죠. 자, 그리고 주차 해저입니다. 얘는 1단지는 정확히 2.01대 1이고요. 2단지는 2.1대 1입니다. 즉 세대당 2대가 넘는 주차 대수가 있습니다. 좀 이따 비교할 이 주변의 단지들은 대부분 1.4대 1 정도거든요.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커뮤니티는요, 대규모 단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있냐면 수영장이 들어갑니다. 일단 커뮤니티에서 다른 거 제끼고 수영장 들어갔다면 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더군다나 홈페이지에서는 작은 수영장도 아니고 레인 4개짜리 수영장이 들어간다고 해요. 이런 거 봤을 때 커뮤니티는 아직 정확한 모습은 나오지 않았지만 대규모 단지에 걸맞게 상당히 고급화돼서 좋게 나오지 않을까. 사우나 같은 거 뭐 설계 변경하느라고 지금 뭐 분양을 좀 미뤘다는 설도 있는데 여하튼 커뮤니티 상당히 대규모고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평면도, 그다음에 천정고를 써놨는데 평면도가 홈페이지에는요 1단지 같은 경우에 84에서 B형하고 C형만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현재는 일단 84 B형과 C형만 나와 있습니다. B타입은 저는 평면도 같은 건 잘 평가하지 않지만 상당히 좋죠. 예, 포베이에다가 특이한 게 침실 1, 2, 3에 여기 보이시죠? 알파룸이 하나가 있습니다. 거의 침실 2, 3보다 비슷하거나 좀 더 커 보이기까지 해요. 드레스룸이라든가 팬트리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잘 뽑은 평면이다 볼 수 있고요. C형은 이제 타워형 같은데 얘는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죠. 예. 알파룸도 지금 보면은 없는 걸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대신에 방 크기가 침실 2하고 침실 3, 즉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84B보다는 이건 좀 작아 보이죠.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그에 비해서 84C는 옆에 요 수치가 나와 있거든요. 좀 더 큽니다. 두 번째하고 세 번째 방. 그래서 이거는 개인적으로 활용도에 따라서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 B형을 좀 더 높게 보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유의하실 게 이번에 1단지만 분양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2단지도 있다 그랬잖아요. 2단지에도 84형이 있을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게 한번 뜬 적이 있어요. 지금은 공식 홈페이지 없는데 예전에 84A가 뜬 적이 있습니다. 84A 보이시나요? 얘도 보면은 알파룸이 있어요. 근데 얘는 특이한 게 알파룸이 하나가 아니라 알파룸 하나 더 있습니다. 안방 옆에 알파룸 하나가 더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과거에 올라왔던 건데 보시면 A형 같은 경우에 침실이 있고 좀 전에 B형에 알파룸 하나 있었죠. 그거 말고 알파룸 1 요거 보이시나요? 요게 하나 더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공홈이 이렇게 되는 거 봤을 때 84A는 2단지 쪽에만 들어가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거 공고문 나오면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는 84B하고 C 중에는 B가 좀 더 나아 보인다. 이거는 뭐 공고 나오면 좀 더 정확하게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평면도 나쁘지 않죠. B형 같은 경우에 A형이 만약에 1단지에 있다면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알파는 두 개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천정고는 2.4m에서 2.6m. 이게 뭐냐면 일반 전세대 2.4m 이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상당히 높죠. 보통 2.3 넘으면 괜찮다 그러는데 2.4고요. 더구나 우물형 천정이 있는 부분은 2.6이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따라서 이런 천정 모두 나쁘지 않다. 즉 전반적으로 평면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게 나왔다, 잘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홉 번째 특화 시스템인데요. 공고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요거는 기본적으로 킬 스위치 이런 것들, 일괄소등 가스 차단 이런 거는 요즘 뭐 웬만한 아파트 다 있죠. 이런 거 뭐 차량 번호 인식이라든가 무인경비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 좀 특이하다고 볼 수 있는 거, 최근에 많이 들어가는 거기도 하지만 엘리베이터 호출 시스템이라든가 전열교환기 환기 시스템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유도 시스템이 있고요. 주차유도. 따라서 얘 같은 경우에 이런 편의성 측면에서는 대단지답게 거의 모든 걸 풀로 갖추고 있는 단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목지구에 들어선다고 그랬잖아요. 이목지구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통 교육특화라고 그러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에 딱 1단지 모습이거든요. 아까 지도 기억나시나요? 요거 잠시 다시 보시면 여기가 1단지고 여기 옆에 넓은 데가 2단지라 그랬잖아요. 여기 위쪽에 보시면 근린공원과 학교, 유치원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일종의 상업지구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수원에서 교육특화지구로 지정을 했습니다. 따라서 여기 들어가는 이런 상가, 상업지구 있죠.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30% 이상 교육 관련, 뭐 예를 들면 독서실이라든가 학원들이라든가 이런 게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돼 있어요. 그리고 유해시설은 당연히 맞겠죠. 교육 특화지구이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앞에 요 근린공원 있고요. 조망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위쪽도 그렇고 요 아래쪽도 고등학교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다만 여기 공동주택 들어가니까 이쪽 라인은 조금 막힐 수 있고요. 자, 이쪽 근린공원 말고 여기 학교 있잖아요. 이거 예정 부지인데 초등학교입니다. 따라서 거의 초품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치원도 들어가 있습니다. 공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여기가 1단지, 좀 보시면 이쪽 넓은 게 2단지고 1단지 위쪽, 예, 여기 바로 근린공원, 공원 들어가고요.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C1부터 C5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에듀스트리트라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지구단위 계획이 교육 관련 의무용도 30% 이상 확보 들어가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라서 교육 여건은 상당히 좋지 않을까. 물론 여기 학원들이 들어오고 이런 데는 좀 시간은 걸릴 겁니다. 당연하지만 전체적으로 기본 정보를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전반적으로 좋은 입지에 좋은 조건, 그리고 자체 거주성이라는 편의성이 상당히 괜찮고 역세권 이런 것도 빠지지 않는 단지, 전반적으로 우수하게 평가받을 수 있는 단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루는 거죠. 자, 이제 문제는 핵심이죠. 분양가입니다. 자, 분양가가 착하다, 적절하다 이걸 말할 수는 아직 없습니다. 공고가 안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어떻게 했죠? 이상 분양가를 10억으로 예상했거든요. 최고 기준으로 봤을 때 84형. 근데 저는 10억 정도의 풀옵션으로 최고가 나온다면, 기본 분양가 뭐 9억 선에 나와주고 이런다면 저는 여기는 무조건 청약을 해봐야 될 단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얘기는 그보다 낮으면 당연히 해야 되는 단지로 생각하는 거예요. 왜 그런지 가장 핵심이죠. 이제부터 보겠습니다. 제일 좋은 게 이거죠. 주변 매매가와 분양가를 비교해 봐야 되죠. 얘는 근데 주변 매매가를 비교해 보면 됩니다. 제가 몇 단지 뽑았습니다. 총 6개 단지를 뽑았어요. 보시면은 푸르지오 에듀포레라든가 수원 SK 스카이뷰, 포레나 북수원이라든가 이렇게 뽑아왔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 끝에 이목지구 디에트르 있죠. 얘 지금 제가 27년도 입주, 요거 다 입주연도입니다. 이거 비교하시라고 해놓은 거예요. 얘 이목지구 디에트르는 최고가 10억으로 요보다 좀 더 낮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고 계산했는데 뭘 보시면 되냐, 일단 지도를 볼게요. 일단 에듀포레라는 데가 있어요. 어디 있느냐, 여기가 이목 디에트르인데 좀 높여서 보시면 여기가 성대역이고 그 다음 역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수원 화서역입니다. 그럼 요 성대역에서 수원 화서역 가는 중간쯤에 요게 있어요. 보이시죠? 화서역 푸르지오 더 에듀포레 아파트. 거리는 성대역까지의 거리는 비슷합니다. 대략 1km 조금 안 되는 980 정도 나오고요. 또 화서역까지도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하면 대략 700m, 이쪽이 좀 더 가깝긴 하네요. 가장 가까운 곳 기준으로 했을 때. 따라서 입지 자체가 비슷해요. 역까지의 거리라는 차원에서. 다만 얘는 단지가 들어간 때가 2009년입니다. 구축 아파트죠. 지금 15년이고 27년도에 이제 디에트르가 들어갔을 때는 거의 20년에 가까워진 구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실거래가 보시면요, 일단 109라든가 110, 여기 밑에 실거래가 보이시죠? 6억 8,500, 6억 9,500, 7억 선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제가 표로는 다 정리해놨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 현재 실거래가 7억이에요. 자, 위치 보셨죠? 자, 여기 디에트르, 이목 디에트르라는데 여기서 성대역까지 거리, 요게 비슷한 푸르지오 더 에듀포레 같은 경우에 대략 실거래는 지금 7억 선 구축이에요. 디에트르 들어갈 때 거의 20년차 가까워지는 그 다음 단지, 볼 단지가 어디냐? 바로 이목 디에트르 옆에 있는 단지입니다. 상당히 큰 단지죠. 여러분 유명한 단지입니다. 수원 SK 스카이뷰 아파트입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 단지 정보 보시면 3400세대, 거의 3500세대짜리 아파트고요. 2013년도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 실거래가 확인해 보시면요, 요거 8억, 115형, 즉 84형이죠. 7억 7,500, 116형 8억 1,000, 대략 8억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얘는 언제 들어갔다고요? 그리고 2013년도. 얘 같은 경우도 2027년이 되면 거의 15년 차 되는 아파트가 됩니다. 구축이죠. 자, 여기다 써놨습니다. SK 스카이뷰 13년 들어갔고 실거래 8억. 자, 그 다음에 보실 건요, 최근에 들어간 놈들이 있어요. 올해하고 작년에 입주한 23년, 24년 입주한 포레나 북수원하고 북수원 자이렉스비아가 있습니다. 자, 얘네들은 위치는 어디냐? 가깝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북수원 포레나. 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1호선 성대역은 이용하기가 힘들죠. 거리가 더 멀어요. 이목지구 훨씬 더 멀어요. 다만 얘는 추후에 여기 교육원 상거리에 들어오는 인덕원 동탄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게 좀 가깝죠. 근데 얘나 또 하나가 있다 그랬죠? 여기 북수원 자이 렉스비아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1호선 이용은 좀 더 멀고요. 이목지구보다 동탄 인덕원선 이용은 비슷하거나 좀 더 가까울 수가 있습니다. 요 두 개가 작년하고 올해 들어갔는데 얼마냐? 얘는 작년하고 올해 들어가서 실거래가 많지는 않겠죠. 다만 지금 매매가라든가 프리미엄 묶고 거래된 것들 좀 기준을 조사했더니 대략 현재 실거래 9.5억 선의 매물들이 나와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분양가는 참고로 한 3년 전쯤이었겠죠. 6.5억이었다. 2억 정도의 프리미엄이 붙었다. 왜냐면 분양가에다가 원래 여기 옵션이라든가 이런 게 들어가야 되니까 대략 지금 9억 선 정도에서 9.5억 선의 매물들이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건 다만 실거래는 아닙니다. 주의하시고 보시고요.
그럼 좀 가까운 곳 중에 실거래가 좀 있는 건 뭐냐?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디에트르가 이번에 분양하면서 정조준을 하고 있는 아파트죠. 뭐 화서역 푸르지오, 파크 푸르지오가 있습니다. 그리고 푸르지오 자이가 있는데요. 요 두 개가 21년도에 들어갔거든요. 자, 얘네들은 어디 있느냐? 자, 하나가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가 있어요. 어디냐면 여기 있죠, 여기. 얘는 수원역에서 오히려 가깝죠. 수원역까지 거리는 대략 600m 정도. 역까지 거리는 좀 더 좋죠. 얘 같은 경우가 지금 단지정보 보시면 21년도에 들어갔고요. 114. 얘 같은 경우에 지금 8억 5천, 최근 거래가들입니다. 9억, 7억 8천 정도에 거래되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얘 같은 경우에는 8억 5천에서 9억 사이다. 다만 얘는 뭘 하나 보셔야 되냐면 전고점이 있습니다. 과거 여기 있죠? 보이시죠? 10억이라든가 여기 11억 선, 10억에서 11억 정도까지 전고점에서 거래된 적이 있습니다. 최근 수원 같은 경우에 그 전고점을 해서 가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단지가 얘죠. 화서역에서 가까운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주상복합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거리가 화서역까지 대략 600m 정도, 9분 정도 거리입니다. 자, 근데 얘는 얼마냐? 가장 핫하죠, 요즘 화서 지역에서. 자, 116. 최근 실거래가 보시면요, 13억을 찍었습니다. 이게 얼마 전까지 디에트르가 올해 초에 분양하려고 폼 잡을 때 그때 10억 선이었거든요. 근데 3억이 올라버렸어요. 주변 아파트인데. 보이시죠? 여기 올해 초 3월 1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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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억 이랬는데 지금 13억, 12억 4,500 이렇게 찍히고 있어요. 얘가. 다른 타입 같은 경우에는 뭐 11억 2,500 좀 층이 낮죠. 이런 거라든가 얘 같은 경우도 11억 8,900 거의 13억에 가깝죠. 지금 보시면은 즉 거의 13억에 가까운 거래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2009년 13년도에 들어간, 즉 디에트르가 들어갔을 때 구축이 된 아파트들이에요. 주변에 있죠. 입지 환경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얘네가 현재 실거래가 7억과 8억이고 전고점은 8억에서 10억 사이였습니다. 얘네도. 근데 지금 디에트르가 제 예상은 10억 정도 최고가 요거고요. 포레나 북선이나 북선 자이렉스비아는 바로 올해 작년 들어왔기 때문에 실거래 거의 없는데 일단 9.5억 선에서 매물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다. 좀 더 실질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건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물론 이 두 단지와 디에트르의 입지에 대한 평가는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아주 큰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 지금 13억까지, 특히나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는 13억까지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디에트르가 10억 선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특히나 얘 27년 입주잖아요. 그랬을 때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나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는 대략 6년차, 7년차, 물론 준신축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입지도 좋고요. 넘어가는데 그때 신축으로 간 디에트르가 만약 지금 10억 정도에 분양한다면 과연 마진이 없을까? 충분히 있다고 보는 거죠. 디에트르 자체가 갖고 있는 장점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왜냐면 화서역 같은 경우에도 GTX를 갖다 직접적으로 이용할 수는 없어요. 화서역에서 수원역을 가든 의왕역을 가든 옮겨 타서 이용해야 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디에트르 같은 경우도 성대역에서 한정을 타면 의왕역에서 GTX 이용할 수 있으니까 입지 자체 나쁘지 않다. 물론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도 수영장이나 이런 거 다 갖추고 있는 좋은 아파트입니다. 좋은 단지인데 규모라든가 이런 거에 있어서 디에트르도 그리고 시설면이라든가 편의성에서 절대로 빠지지 않는다.
따라서 화서역 파크푸르지오가 현재 이렇게 치고 나가고 있는데 앞으로 3년 뒤에 신축으로 들어오는 디에트르도 이걸 따라가지 못할 것 같느냐? 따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가거나 혹은 상황에 따라서는 좀 더 어떻게 평가에 따라서는 좀 더 높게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전반적인 요 주변 단지들 이런 거 봤을 때 이목지구 디에트르가 만약 제 예상대로 가장 비싼 놈이 옵션 다 합해서 10억대만 나와준다면 정말 괜찮은 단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좀 정리를 해볼까요? 자, 디에트르 더리체 미래가치가 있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 아까부터 계속 말씀을 했지만 27년 중반 이후 입주인데 요때 부동산 시장 변화 정도를 고려하셔야 돼요. 뭐 기준금리 인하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 주변의 수원 시장 지금 움직임이 있잖아요. 그렇죠? 좀 전에 보여드렸던 단지들도 그렇고 사실 광교라든가 이런 쪽도 지금 보시면은 21년 하반기 저점 찍었다가 잘 나갔던 아파트들 저점 한 3, 4억씩 빠졌었죠. 더 빠질 때도 있고요. 다시 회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84년 기준으로 14, 15억까지도 가고 뭐 16억 치고 올라갈 것 같기도 하거든요. 자, 그런 시장 변화 정도를 본다거나 아니면 GTX-C 개통 직접 이용을 도보로는 못하지만 성대역에서 한정거장소 의왕역에서 이용할 수 있거든요. 상당히 좋죠. 인동선 같은 경우는 도보로도 가능합니다. 106번 역 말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개발에 따른 이익들이 존재한다는 거, 입주 시기에 상당히 좋은 조건이죠. 그리고 주변 단지 구축 가격 아까 보여드렸던 얘네 특히나 요거 2009년하고 2013년 들어갔던 놈들도 전고점은 거의 10억이었단 말이에요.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 수원 SK 스카이뷰, 얘는 성대역까지는 오히려 디에트르가 더 가까워요. 인덕원 106역은 얘가 더 가깝겠지만 근데 얘는 2013년 들어왔단 말이에요. 거의 15년 차이 나거든요. 얘가 근데 전고점이 10억인데 디에트르가 3년 뒤에 신축인데 10억이 넘겠죠. 예, 이거 넘어서겠죠. 안전마진 있다고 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10억에 나와준다면. 따라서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이목지구의 어떤 미래가치는 충분히 있다. 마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간단히 분야별 평가해 보겠습니다. 교육 초품합니다. 아까 보셨죠? 바로 단지 위쪽에 유치원하고 초등학교 예정부지가 있고요. 그것 외에도 가까이에 초등학교들이 있어요. 이미 지금도 이렇게 찍어보시면 바로 밑에 천일초등학교라든가 옆에 상률초등학교라든가 천천초등학교 있는데 여기 들어가죠. 학교 자체가. 따라서 초품하고 유치원 들어간다. 이런 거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교육 여건. 그다음에 교육지구잖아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바로 옆으로 들어선 상업지구가 있는데 거의 30% 이상이 교육 특화로 지정돼 있어서 교육 관련 시설이 들어오고 유해 시설은 들어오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또 이런 점도 좋다. 다만 아까 말씀 교육지구는 형성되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나쁘냐? 아니죠. 바로 옆에 정자지구, 화서지구 유명하잖아요. 뭐 수원에서 학원가로 유명한 데가 바로 여기예요. 옆에 정자지구 이쪽입니다. 셔틀 운행하는 거리죠. 학원들은 다 셔틀이잖아요. 중학교 이상은. 따라서 충분히 교육적인 측면에서는 메리트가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교통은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성대역 이용할 수 있고 GTX-C와 인동선을 이용하기 용이하다. 상당히 좋다. 편의성 기본적으로 수원입니다. 그리고 화서역 이런 데서 멀지 않아요. 스타필드 가깝습니다. 여기 화서역 바로 여기가 스타필드거든요. 여기 이목지구에서 차로 얼마 안 걸려요. 전철역 한 정거장 차이잖아요. 그렇죠?
그 외에 여기에 뭐 다양한 편의시설들, 가까운 곳에 롯데마트라든가 청천점 있죠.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하나로마트라든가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원이고 도심이에요 여기. 옛날에 북수원이 좀 개발이 안 된 느낌이 있었지만 지금 그렇지 않죠. 이런 거 좋고요. 평면도 동호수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 평면 구조 정확히 좀 더 나올 것 같은데 자세하게 지금 나와 있는 것만으로도 나쁘지 않다. 다만 84A형이 1단지는 없는 건지 그건 좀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알파룸 2개 있는 거 정말 평면도 잘 뽑았던데 그거에 따라서 1단지는 스킵하고 2단지 가시는 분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그 다음에 옵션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공고만 안 떴으니까 추후 좀 더 확인해서 다시 한번 공고 나오면 말씀드릴게요. 자체 편의성, 수영장이 포함되어 있으면 일단 커뮤니티는 괜찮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주차는 2대1, 세대당 2대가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얘는 장점입니다. 왜냐면 좀 전에 화서 푸르지오가 다 좋은데 하나 단점이 하나 있어요. 주차가 1.24대 1이에요. 그게 약간 빠지죠. 예. 괜찮은 아파트 치고는 주차 대수가 좀 빠진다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아파트 중에 나머지 단지는 그래도 1.4대 1 정도 되는 걸로 제가 파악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얘는 2대1 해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주차는. 예, 분양가는요 미정입니다. 설왕설래 오가고 있는데 올 초부터 얘를 갖다 좀 주목해 봤었거든요. 9억대도 비싸다 그랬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풀옵션 기준으로 최고가 10억대만 나와줘도 괜찮지 않느냐. 빨간색 써놨습니다. 제 예상이 제발 틀리기를 바랍니다. 이보다 싸면 더 좋습니다. 당연히 좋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투자가치 평가 간단히 금액으로 말씀드리면요. 27년 입주 시 적어도 최소 13억 이상 예상합니다. 이 기준은요, 현재 화서 푸르지오를 기준으로 잡은 거예요. 지금 13억에 거래되고 있잖아요. 사실 3년 뒤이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갈 것 같지만 현재 기본적으로는 이 정도 예상합니다. 따라서 10억 정도의 만약 분양이 나와준다면 괜찮다. 자체 편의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평면도 그렇고 단지 규모도 그렇고 시설도 그렇고 뭐 주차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아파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는 아파트가 아닌가. 최소 요거니까. 그리고 분양가가 만약 10억보다 좀 더 싸게 나와준다, 적어도 9억대라도 나와준다, 정말 좋죠. 따라서 마지막 한 줄 평은 이겁니다. 9억대 안 되겠니? 이게 원래 9억대만 나와도 좀 비싼다 그랬었는데 화서 푸르지오가 오르는 바람에 좀 분양가 오를 것 같긴 한데 어떻게든 그래도 분상제인데 9억대 안 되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나와준다면 무조건 go다. 10억대도 저는 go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얘는 분양 공고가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 나올 것 같아요. 그때 정확히 분양가가 나오면 다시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단지도 한번 평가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1단지보다 2단지가 성대역에서 좀 더 가깝고 대형 평형도 있거든요. 2단지 또 규모도 크고 규모가 1700세대 넘으니까 걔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걔도 평가해봐야 될 것 같고 일단 공고가 나오면 분양가가 정확하게 나올 테니까요. 그때 다시 한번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얘 같은 경우 공고 나오기 전에 전반적으로 정말 괜찮은 단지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 주목해봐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올린 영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발 9억대에 나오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세부사항에 있어서는요, 다양한 정보를 취합하는 과정에서 제가 잘못 인지한 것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예, 투자는 개인 책임이니까 충분히 알아보시고 참여하셔야겠죠. 충분히 인지하셔야 되고요. 밑에 댓글에 보시면 저희 100만원 부동산 카페 아름다운 집 갖기의 공식 단톡방 주소 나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좀 더 자세한 정보 그리고 좀 더 빠른 정보를 얻어보실 수 있습니다. 예, 공고가 나오면 이 디에트르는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